랄랄. 자, 뒤돌아서.
힘차게 그렇지. 태나 이거 해야지. 힘차게.
자, 뒤돌아서.
따. 너라면 여기 너라면 따. 태나, 태나. 놀라는 여기는 태나 이거지. 태나 봐봐. 해야지. 응? 해야지. 빠. 그. 예. <laughs> 빠. 끝.
또 해봐.
<laughs> 내가 이거 해봐. 옆으로 돌아가지고. 태나 이거 옆으로 돌아가지고 해야지. 태나 이거 안 해? 해야지. 네. <laughs> 좀 쏘. 네. 밖에. 밖에. 네. 밖에. 오. <laughs>